여기는 서울시청 광장에서 농수산물 축제가 열리는데 영월 차가 이렇게 많네요. 와, 차 한잔 주셔서 마시겠습니다.
거기 올라오시는 거
아우, 향기가 가득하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늘, 의성 마늘. 어우, 의성하면은 또 컬링 유명한 의성이네.
감사의 인사 전해주셨고요.
헉, 깨끗이 씻었네요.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흑마늘. 여기도 의성인가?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계속해서 다음으로 전북 영월군 영월농협으로 합니다.
드셔보시고 가세요. 도라지전 갑니다.
안녕하세요.
최성원 사장님이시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셔보시고 가세요. 도라지전과. 맛이 있는 도라지전과 저희 품격 있게 만들었습니다.
도라지 정보요?
미국 수출도 하고 있어요.
뭐를 주세요? 아, 여기 있구나. 예, 예.
네네네. 드셔보세요.
아, 예, 큰 걸로 먹어봐요.
네. 고기가 아버님, 거기 꼬리 부분이어서 별로 맛이 없어요. 여기가 이런 거, 이렇게 부드러운 거 드세요.
<laughs> 음,
네. 그래서 보기 좋은 것도, 보기 좋은 게 더 맛이 좋아요.
음, 어우, 쫀득쫀득하네.
<laughs> 튼실한 게 맛있어요. 그쵸?
음, 음, 나 맛있어요.
맛있죠? 네.
음.
구경하러 오셨어요?
네, 이제 좀 개인적으로 유튜브 좀 찍고요.
그쵸?
예.
그러시는, 그러시는 것 같아요.
음, 맛있네요.
<laughs> 네.
음. 지금 시청, 서울시청 광장에 오시면,
네, 도라지 정가가 있습니다.
네, 도라지정가 있어요.
단양에서 왔고요.
아, 단양.
미국 수출도 해요.
감사합니다.
오시면 오늘 기분 좋아서 이십 퍼센트 할인해드려요.
아, 단양에서 왔네.
지금이 딱 드시기 좋아요. 고, 지금이 딱 도라지 드셔야 됩니다. 그래야 겨울철 환절기 때 감기가 안 와요.
예. 아, 그래요?
독감을 물리쳐줍니다. 특히 여성분들 더덕 드셔야 돼요. 더덕. 항산화 물질이 많아가지고 살이 빠지세요.
음.
<laughs> 이뻐지시고 젊어지시고 치매도 예방하시고 좋아요.
<laughs> 아,
한번 드셔보세요.
네. 네네네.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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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네네. 아, 도라지 정가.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설명을 잘해주셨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단양, 단양에서 왔습니다.
네, 한번 또 시식 또 코너 있네요.
드셔보시고 가세요.
한번 드셔보세요.
도라지 정가 너무 맛있어요. 드셨는데 너무 맛있어서 이제 미국 수출도 하고 있습니다.
아유, 여기는 함안 땅콩입니다. 함안. 아, 여러 가지 잡곡들이 있구나.
가세요. 네.
시식 코너도 있으니까 이렇게 또 땅콩이 있어요.
오늘 행사
음, 땅콩, 어휴, 땅콩 이렇게 있어요. 아, 들깨, 참깨 다 있네요.
반갑습니다. 국회 농해수위원장 어기구 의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지역 상생 추천 행사에 성공적인 개최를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음, 장아찌.
이 행사를 정성껏 준비해 주신 정부 농어촌 지역 지도부
해남 꿀.
농업중앙회 강호동 회장님, 아울러 참석해주신 군수님들과 모든 관계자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지금 우리 농어촌은 인구 감소와 고령화, 지역경제의 위기라는 큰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먹기 좋게 이렇게 짜게 해놓구나.
하지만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 농촌은 여전히 대한민국의 식량을 책임지고 우리 경제 기반을 지탱하고 있습니다.
아, 뭐 케첩 뿌리듯이 이렇게 짜게 편하게 해놨구나.
오늘 행사는 도시와 농어촌이 상생하고 성장하는 길을 찾는 중요한 자리입니다.
아, 네, 그래요? 아니요, 아니요.
지역의 우수한 농수산물을 널리 알리고 생산자와 소비자가 직접 연결되는 새로운 유통 모델을 제시함으로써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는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아, 아, 이렇게 조금 짜주는 거야? 아, 맛을 보라고? 예. 아, 감사합니다. 아카시아 꿀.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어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오랜만이네.
서울시장 오세훈입니다. 오늘 이렇게 서울광장에서 전국 팔 대 농산물을 한자리에서 만나게 되니까 정말 반갑고 또 뜻이 깊습니다.
예, 한 번 더요? 아, 피나무 꿀. 아, 그래요? 여기다, 뒤에다.
이 자리를 정성껏 준비해 주신 최승준 전국
피나무 꿀이라고 그래가지고 향이 아주
음,
농촌부의 군수협의회 회장님을 비롯해서
좋거든요.
아, 예.
전국의 농가와 군수님들께
평창에서 생산된 겁니다.
음,
깊이 감사드립니다. 요즘 지역 곳곳이 인구 감소로 큰 어려움에 겪고 있다는 소식이 자주 들립니다.
아, 향이 좀 다르네. 예.
원하시는 분들은 그걸 좋아해요.
이건 비단 어느 한 지역의 문제가 아닙니다.
음, 뭐 이렇게 또 주시냐?
이거는 이제 밤꿀이에요.
우리 농업이 함께 고민하고 함께 풀어야 할
밤꿀. 예, 색깔이
이거는 이제 약꿀이라, 약꿀이에요.
숙제입니다. 서울은 그 해답을
약꿀이라고 그래요?
위염 위궤양이 아주 좋습니다.
상생에서 찾고 있습니다.
음,
도시의 소비와 지역의 활력이 지역의 자원은 서울의 경쟁력이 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꾸준히 노력합니다.
땀살. 아우, 아, 이렇게 가격이 있네. 아, 향이 있구나.
청년과 지역의 기업에서
음,
비폴렌이라고 그래가지고 벌 화분입니다.
새로운 도전을 하는 내 콩에서 인생 일하고 고향에서 설계할 수 있도록 돕는 보은시티 그리고 서울 직거래 장터 같은 연계 연계가 그 좋은 예가 될 것입니다.
화, 아, 네네. 화분. 아, 화분. 아, 예, 한번. 네, 해남에서, 그렇죠. 아침 건강, 뇌 건강.
직거래 장터에서는 지난해 백오십억 원이 넘는 매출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이렇게 중국 보은에서 사과, 보은 대추.
올해는 아마 이백억 원 기대합니다.
아,
도시와 농촌이 함께 일구는 든든한 활로가 되고 지혜가 넘치는 전국 신선한 농산물이 만나는 즐겁고 따뜻한 상생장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어우, 또 사람이 많이 있네요. 아, 영동 사과, 영동 사과와 영동 와인. 영동 와인이죠? 그런 것 같아요. 영동 와인.
도시와 농촌이 함께 도약하는 대한민국의 미래, 서울이 앞장섭니다.
어? 사과요? 아유, 네, 감사합니다. 영동 사과.
감사합니다.
음.
칠 년 숙성시킨 사과와인 하고요.
아, 사과형이요? 어우, 와인 한 잔 주셨어요.
되신 김에 한 잔이면 정 없으니까 자두와인 드려볼게요. 칠 년 숙성시킨 사과와인, 이번에 자두, 수이자하고 왕자도로 만든 자두와인이에요.
예. 여기 자두 와인, 와인을 주시네. 어디? 아, 아, 좋습니다. 뭘 또 주시는 거예요?
샤인머스켓.
아, 네네네.
다 저희가 농사지어서 만든.
아, 그래요?
아, 아우, 감사, 네, 그러네요. 네네.
샤인머스켓 잡숴보세요.
네. 아이고, 아유, 죄송합니다. 지금 여기 시청 광장에 오시면은, 아유, 죄송합니다. 이게.
네, 제가 씌울게요. 네.
예, 이렇게.
보시면. 네, 정말 맛있는 사과 포도 샤인머스켓 있어요.
시, 예, 시,
두 박스에 만 오천 원.
시청 광장에 오시면은, 이렇게.
One box? Only one?
<laughs> 음,
계산이 안 되는데? two thousand
네, 사과, 사과.
예, 추풍령 거예요. 네, 사과 지금 이 킬로그램 넘게 담아서 만 원 드리고 있어요.
여기, 여기 말 그대로 추평령이 고, 고랭지잖아요.
네네.
높잖아요. 과일이 달다고 그러는데, 예. 하나 더 먹어볼게요. 아우, 맛있네. 아우, 감사합니다. 음. 여기는 영덕 건어물이네요.
영덕 건어물 사가세요.
영덕 건어물.
예, 맞죠? 예, 아까 십오 원에 그래갖고 제가 했잖아요.
음. 아, 황태채.
예, 맞아요. 영덕 건어물 사가세요. 영덕 건어물이요.
다시마 있고요. 더 건너가 볼까요? 횡성, 아, 청송, 영, 평창, 이쪽에는 이쪽인가 봐요. 봉화.
영동군은 국악의 산업화.